얘는 딱 보니까 부정적분, 요 대문자 에프엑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대문자 에프엑스가 나온다는 건 양변을 미분하라는 거예요. 기본 형태가 fx, 소문자 에프엑스거든요. 근데 여기서 적분한 값이 주어졌다는 거는 에프엑스를 구하래잖아. 그럼 그냥 양변 미분 가는 거야. 어. 그럼 좌변은 미분하면 뭐야? 그냥 어, fx 되는 거야. 그리고 우변을 이제 미분을 할 건데요. 요거 어디서 많이 봤죠? 곱의 미분이에요. 그러면 얘 미분하고 그대로 두고 fx, 그 다음에 얘 미분 안 하고 얘 미분하고, 그러면 fx, f prime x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뒤에는 그냥 미분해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라고 나오면 이제 세팅이 된 거죠. 자, 이렇게 봤더니 좌변에도 fx, 우변에도 에프엑스가 있어서 얘네들은 지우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구할 수 있는 건 에프엑스가 아니라 f prime x가 몇인지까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x, f prime x는 요거 다 넘겨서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나오죠. 그럼 f prime x가 몇인 거예요? x로 나눠버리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그렇지. 이렇게 나와요. 아, 그럼 요거 적분하면 fx 나오네. 그래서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음, 음, 플러스 c까지. 그러면 그때 에프 일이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에프 일 대입하면 c가 몇이 나온다? 일이 나온다. 어, 그래서 c에다가 일 대입하면 마지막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까지 나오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